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평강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 새벽에 여러분에게 부활의 평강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대부분의 성경신학자들이 고린도전서 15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넨베르그라는 학자는 부활의 의의는 복음서에서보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얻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주경가인 매튜 헨리는 본장은 복음의 총체적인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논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1절로 11절 말씀을 봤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며 확실한 사실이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네 가지 교훈을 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부활신앙은 구원의 조건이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아멘. 2절의 의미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단어가 두 가지인데 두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굳게 지킨다, 그리고 헛되이 믿지 아니했으면 이라는 말인데, 굳게 지킨다는 말은 흔들리지 않고 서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신앙에서 부활이 있냐 없냐 그게 아니라 부활했다는 그 말씀에 확실히 서 있는 걸 말해요. 그래서 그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살면서도 이빨 다 갈 때 보면 흔들거리다 보면 결국 빠집니다. 기둥도 흔들리면 무너지게 돼 있고 집이 무너지잖아요. 나무도 흔들리다 보면 뿌리채 뽑히게 돼 있습니다. 부활신앙이 흔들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부활에 대한 의심이 일어나고 결국은 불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처럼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신앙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이것은 지금 대다수 사람, 이 성경을 쓸 때는 지금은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시간이 몇천 년이 흘렀기 때문에 그러지만 바울 당시에 이 말을 할 때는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 말을 했겠지만 바울이 이 성경 고린도전서 15장을 쓸 때는 살아있는 사람, 바울도 살아있고 베드로도 살아있고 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다 살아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말씀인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 헛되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계획성 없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헛되이 믿는다는 말은 신앙생활을 아무렇게나 하고 되는 대로 하고 계획성 없게 한다는 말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을 되는 대로 한다. 이건 상당히 심각한 생각입니다. 주도 면밀한 계획과 추진력을 가지고 살아도 사업이나 인생에 성공하기가 어려운 법인데, 그보다 몇천 배의 중요한 신앙생활을 되는 대로 하고 아무렇게나 하고 닥치는 대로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런다면 그 신앙생활은 결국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했냐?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신뢰하고 믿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이 부활의 사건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 부활은 뭐 사람이 부활하나 죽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성경에서 말한 대로 성경대로 살아나고 성경대로 죽으셨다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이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 이것이 구원의 조건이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대로다. 우리 3절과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3절과 4절 시작. 거기 보면 성경대로라는 말이 두 번이나 강조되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도 우연히 어떻게 보다니까 체포되고 누명 쓰고 죽으신 게 아니고 성경대로 그렇게 되었고 다시 사신 것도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대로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대로라는 이 말씀은 우연이나 돌발적 사건이 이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 예언된 말씀대로 된 것이다. 그래서 때로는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원래 메시아가 아닌데 성경에 있는 그 메시아의 내용을 보고 그대로 살아서 메시아인 척했다라는 학설을 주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젊은 나이에 십자가에 그렇게 빨리 죽는 거, 메시아라는 이름 듣기 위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인생을 살아본 거 여러분도 다 뒤를 돌아보면 알 수 있겠지만 내가 계획한 대로 사라질 수도 없어요. 착하게 살고 싶지만 착하지 않을 때 많고, 사랑하며 살고 싶지만 미워할 때도 많고, 감사하며 살고 싶지만 원망 불평이 일어날 때도 많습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인데 내가 어떤 사람의 모델을 딱 써놓고 내가 그 사람이 하는 대로 어떻게 태어났는데 거기 태어나고 어떻게 예수님이 뭐 태어나기 전부터 철들어서 베들레헴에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학설인데 또 그것을 추종하는 사람도 때로는 있어요. 성경대로 이렇게 했다는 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신 이 사건 모든 것이 돌발적인 사건이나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예언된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을 보면 구구절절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시편 22편을 보면 메시아가 오셔서 멸시와 버림을 받을 것을 예언해 놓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도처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6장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했고, 이사야 53장 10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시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말씀들은 전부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대로는 말은 부활의 확실성과 역사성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없어지지 않는 한, 성경의 모든 예언과 진리가 소멸되지 않는 한 성경대로 이루어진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영원한 역사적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때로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서 자기의 이성적으로 이해되는 것은 취해서 아멘하고 믿어서 받아들이고, 그리고 자기의 이성적인 판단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이것은 허구고 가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말씀은 기본적으로 성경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은 성경 외를 떠나서 하나님이나 예수나 성령님이나 믿음의 사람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말은 성경 말씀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대로라는 말씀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가장 든든하고 확실하고 튼튼하고 큰 믿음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냐? 성경대로 믿는 신앙입니다. 사이비 교주나 이단들의 특징들을 보면 교주의 권위를 성경의 권위보다 높이거나 그리고 그 교훈을 성경의 교훈보다 앞서서 생각하게 합니다. 그것이 이단이에요. 성경을 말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의 권위가 성경 위에 있고 그 사람의 교훈이 성경 위에 있는 것, 이것이 성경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사는 것이 최고의 신앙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에 나온 지 한 달이 되었을 때 새벽 기도를 시작하고 11조를 드린 교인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성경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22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도 새벽기도 한 번, 철야기도 한 번, 11조 한 번도 드린 적이 없는 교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그것을 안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기 싫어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사는 사람이 큰 믿음의 사람입니다. 22개월짜리보다 1개월짜리 신앙이 더 성경적으로 사는 성경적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여러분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부활을 보여주신 사건이다. 오늘 본문은 부활을 보여주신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5절, 6절 시작.